안녕하세요. 오늘은 체어맨의 중고차 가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는 회장님 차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차량이었는데 지금은 중고가가 200만 원에서 1,600만 원 사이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체어맨의 중고차 가격을 한번 살펴보면은 지금 시점에서 중고차로 사기에는 굉장히 좀 저렴하게 많이 매물이 나와 있어요. 일단은 그나마 2017년식이 가장 최근 건데 얘가 1,600만 원 정도 하고요. 더 아래로 내려가면은 1,000만 원 이하로 가격이 내려갑니다. 아마 키로수도 봐야 되긴 하겠지만 일단 가격 자체는 굉장히 좀 저렴하게 내려와 있는 편이고요. 혹시나 11년식 이전의 모델을 본다, 예를 들면 체어맨 W, 체어맨 H 사신다고 하면은 가격은 일단 500만 원 이하예요. 얘는 200만 원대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감안해가지고 차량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등급별로도 가격이 세부적으로 차이는 있습니다. 본인이 찾으시는 모델을 여기 있다면은 가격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 그 가격이 적정한 가격인지 기준을 삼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체어맨이 워낙 오래된 차량이기도 하고 특성상 굉장히 키로수가 많기 때문에 보시면 거의 20만 넘어간 애들이 많아요. 보시면 거의 40만까지 간 애들도 많고요. 근데 그럴수록 이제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해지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구매를 하시고, 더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 제 유튜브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키로수별로 가격 확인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